까먹었어. <laughs> 우리 둘 다 텐션. 비혼 여자 둘이 비들고.
통과합니다. 비둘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둘 다 약간 지쳐있는 관계로 오늘 텐션 좀 낮춰서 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지원이가 굉장히 힘든 나날들을 보내고 지금 막 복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을 잘 하지 못할 거예요.
한번 힘들면은 그거 회복하는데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들어요.
지난 격주 비둘동부터 어제까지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제 직업이 디자이너인데 디자이너 매운맛을 보고 왔고요. <laughs>
싸고 나서 처음이었어, 이렇게.
그치. 워킹 아워가 대체 몇 시간이 됐는가 세봤더니 첫 번째 주 토요일에 출근하고 두 번째 주 토요일 일요일에 출근하고 1월 화를 다 밤을 샜어.
응응응. 어,
계산이 안 되지만 어쨌든 그 정도의 그렇습니다.
맞아, 맞아. 보강도 노동을 제공했지.
인생 무엇인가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고요. 이번 주 수요일까지 계속 그렇게 일을 했고요.
그치, 수요일 오전 10시에 집에 왔으니까.
맞아, 그랬습니다. <laughs> 그 뒤에 기억이 모두 날아갔어. 그 전엔 그래도 행복했어. 엄마, 아빠, 언니랑 같이 춘천으로 놀러 갔는데 그 전에 격주 비둘동에서 면허를 따긴 했는데 장롱 면허 될까 무섭다고 했잖아요.
응응응응.
아빠가 그걸 아셨는지 <laughs> 연수를 시키러 춘천까지.
와. 아, 그 일부러 약간 연수시킬 목적으로 일단 간 거?
그치. 우리는 춘천 갈 예정이 없었다? 마석인가에 되게 유명한 해장국집인데 엄마가 그거 먹고 싶다 해서 거길 갔어. 이제 가다가 아빠가 운전을 이제 그때는 했었거든. 그래서 내가 생각 없이 그러면 돌아오는 길엔 내가 운전을 할래 이랬거든. 그랬더니 갑자기 마석 말고 저기 뭐 가평이나, 그 엄마가 갑자기 근데 가평 갈 거면 춘천까지 가는 게 낫지 않아? 이래서 <laughs> 뜻하지 않게 해장국 먹으러 갔다가 춘천까지 가서 닭갈비도 맛있게 먹고 온 그런 하루가 됐는데 어두워져가지고 들어오는 길엔 아빠가 운전했지만 그 전까지는 다 제가 운전했고요.
응. 응응응.
주행하는 건 나쁘지 않았어. 주차를 하는데 주차가 너무 어려운 거지. 사람들도 겁나 지나다니는 거야. 난 몰랐어. 내가 <laughs> 주차를 하기 전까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는지 몰랐는데 아빠 저기서 막 소리 지르고 했고 몸에 땀이 막 나가지고.
그치. 맞아. 어떡해. 주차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주행은 진짜 그냥 <laughs> 앞으로 가거나 살짝 옆으로 가면 되는데 주차는 막 계산해가면서 막.
그냥 달리면 되잖아. 그니까. 게다가 후방 카메라나 이런 카메라가 아무것도 없고 아빠가 새 차를 사는데 그 차에는 다행히 후방 카메라랑 위에서 막 보고 막 전방 이런 게 다 있어가지고 그것만 있으면 주차도 좀 이제 어렵지 않게 하지 않을까.
아 진짜? 아 진짜?
내비게이션 없이 그냥 지도 보고 다녔었잖아 옛날에. 근데 그것도 너무 신기하더라. 길을 하나도 모르겠던데? <laughs> 그 디자이너 매운맛을 보기 전까지 그렇게 행복한 나날을 보냈고요. 그 말이 안 나와. 그 3주 중에 2주를 이제 <laughs> 그쵸.
후유증이 심해지, 후유증이. <laughs> 정해진 시간 안에 근로를 빡 하고 그리고 효율적으로 일을 해야 합니다.
맞아요. 맞아. 그렇습니다. 또 그 누베베 그 3개월치는 이제 이번 달이 마지막이고 몸무게를 재봤더니 목표했던 딱 7kg 감량은 완전 딱 성공했어.
응,
최저 목표치였는데 딱 거기에 맞춰서 빼가지고 조금 아쉬워서 보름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보름 동안 적어도 한 1, 2kg 정도는 더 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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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요 방지약 원래 먹으려고 했는데 3개월 더 하려고.
어, 어. 아, 아예?
최대 6개월까지 가능하다 하더라고요.
음,
다음 3개월 동안은 7kg에서 5kg 사이 정도를 빼면 딱 안정적으로 몸무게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되지 않을까.
음,
저희 언니도 누베베 한다 했잖아요.
응, 응, 응.
한 달 반 만에 다시 가서 재봤는데 언니 한 달 반 만에 7kg가 빠진 거야. 언니 매일매일 이제 나가서 걷기 운동하고 그 일터 자체도 되게 많이 걸어다니고 이런 때라 가지고 잘 빠진 것 같아.
뭐 그런 거야? 매일매일. 그치. 응, 응, 응. 응. 딱 맞네.
아주 언니가 행복해 해가지고 저도 기쁘고요.
맞아, 맞아. 응, 응.
언니를 본받아서 저도 열심히 더 빼려고 합니다.
맞아, 맞아.
건강하게. 집에서 요가 영상 보면서 어제부터 <laughs> 이제 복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응, 응. 오, 진짜 하고 있어?
그리고 또 행복했던 기억이 하나 더 있는데
<laughs> 되게 약간 그 과거를 회고한 느낌은 행복했던 기억이 하나 있는데.
맞아, 맞아. 정말 행복했던, 너무 아련해 하면 반년 전 일 같은데 <laughs> 얼마도 안 됐어.
응. 맞아. 그거 언제지? 얼마 되지 않는데 되게 오래된 것 같아. 어, 14일.
그때 공통 친구를 만났는데 진짜 오랜만에 만났거든요. 1년 만에 만나가지고 저랑 이제 그 친구는 거의 목적이 술 마시러 <laughs> 만나는 그런 목적으로 서로 친분 관계를 유지해왔기 때문에 같이 술 재밌게 먹고 얘기 많이 하고.
맞아, 맞아. 응, 응.
맞아, 맞아.
맛있는 족발을 먹어가지고
강남의 뽕족이라는.
뽕족. 배 터질 때까지 먹고 지원이랑 저랑 같이 발견했던 바로 앞에 있는 초코 아이스크림 집이 있어가지고 진짜 그 마감하기 바로 직전에 가가지고 콘 2개 사가지고 같이 나눠 먹으면서 친구랑 같이 친구의 남편을 기다리며 <laughs> 거기 이렇게 거기 있었죠.
맞아, 맞아. 들어가가지고. 응. 아, 맞아, 맞아. 친구가 기혼자거든요.
맞아, 맞아요.
제 친구 중에 기혼자가 딱 2명 있는데 그중 한 명이고요.
<laughs> 저희가 예전에 축가 불러줬던 친구예요, 저희.
축가 영상 여기에 이렇게.
축가 자료화면 <laughs> 여기 할 거고요.
결혼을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요런 말씀 안 드려도 당연히 잘 사시겠지만 사랑하세요, 행복하세요. 저희 아주 휩쓸었어요. 그 친구가 같이 먹다가 우리가 축가 불러서 되게 유명하신 분한테 각인됐다고 막 그랬거든요.
응, 응, 응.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때 그게 너무 나는 재밌었어.
맞아, 맞아, 맞아.
신기했고. 그 친구가 대학원에 다니는데 그 대학원의 교수님들 중에 한 분이 이제 오신 거예요.
응, 응, 응.
교수님인데 왜, 맞아.
굉장히 높은 뭔가 약간 국제기구에서 높은
굉장히 높은, 내가 아직도 기억해. 위원회 위원장이신 분이 축가 부르는 우리를 기억하고 계셔서 왈칵.
음. 우리를 맞아. 기억해 주셨어. <laughs> 그것도 있고 이제 그 친구의 부모님, 특히 이제 그 친구의 아버님이 그때 이제 결혼식 때 제가 축가 부르는 걸 보고 굉장히 그거에 감명을 많이 <laughs> 받으셔가지고 굉장히 딱 각인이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응. 응. 음. 음.
다음 달? 다음 달에 이제 같이 또 놀러 한 번 또 놀러 갈 건데 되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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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된다면 그때 영상도 한번 최초로 취한 <laughs> 지원의 모습을.
<laughs> 맞아. 아, 저는 제일 기대가 되는 게 그 강아지가 한 마리가 있는데 그 강아지에 대해서 작년에 지원이가 아주 몹쓸 짓을 했어요.
맞아. 몹쓸 짓이라니요.
<laughs> 몹쓸 짓이라기보다 애정을 맞아, 과한 애정을 쏟았는데 강아지가 원래 저희 보면 맨날 엄청 짖는 그런 친구인데 그때 <laughs> 한번 그렇게 호되게 당한 다음에 지원이 있으면 근처에 안 오는 거예요.
과한 애정을 쏟았죠. 맞아, 맞아.
그래서 이번에도 혹시 그걸 기억하고 있나.
그래서 제가 전략을 좀 바꿨어요.
어떻게?
이번에 가면은 무심하게 본척 만척. 예민한 강아지일수록 그렇게 해야지 애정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된다면 저와 인연이 아닌 거죠.
그래서 그게 약간 저희 다음 달에 있을 약간 재밌을 일. 맞아요. 어머님 아버님 보는 것도 기대가 되고.
이번 달에 flex를 좀 했는데 사는 게 팍팍하니까 괜히 인터넷 쇼핑을 하게 되더라고. 그 프로젝트 M이라는 top 10 계열사 브랜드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 입고 다닐 정장까지는 아니고 슬랙스?
슬랙스?
슬랙스 되게 편한 슬랙스 바지를 3개를 샀어.
잘했어.
그리고 티셔츠 5개 사고.
<laughs> 정말 교복. 정말 교복이네요.
아, 티셔츠 6개 샀다. 티셔츠 6개 샀고. 진짜 너무 편해. 쿨맥스 tapered fit 무슨 무슨 바지. 진짜 편하고 모든 기성 브랜드에서 판매하는 여성 옷에 대한 불신이 강하기 때문에 저는 무슨 옷을 사도 무조건 남성 옷을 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사봤는데 되게 사이즈나 이런 게 잘 맞더라고요.
음,
좀 얇은 분들을 위한 그런 브랜드 같더라.
음,
무조건 그것만 입고 다니려고.
음. <laughs> 맞아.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이.
나 옷 고르는 거 너무 귀찮고.
샀어.
프로젝트 M을 사십시오. 탑10 몰에서 파는 거의 대부분의 옷들이 좀 남성복 한정으로 좀 질이 좋은 것 같아요.
최근에 막 그 터졌던 게 그거잖아. 그 탑10 운동복에서도 남자의 거랑 여자의 거랑 가격은 똑같은데 여자의 거는 막 마감이 마감이 부실하고 이래가지고.
남자요. 너, 맞아, 맞아. 너무 그거 있잖아요. 그 솔기 부분이 이렇게 박음질이 잘 안 돼 있고 이렇게 솔기가 이렇게 너풀너풀 거려서 다 살에 닿으면 따갑고 약 그런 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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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성복도 잘 해주십시오.
진짜 사탕 껍질 같은 <laughs> 그런 옷 좀 그만 파시고요.
경고합니다.
경고.
경고야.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출근길에 그거를 샀어요. 그 등산 가방. 매달 한 번 이제 등산을 가는 등산 모임에 가입을 했는데 그 모임에서 이제 곧 수락산을 가기로 했어요.
음.
또 제가 장비 욕심이 있어서 한 번 사기 시작하면 좀 멈추지 않기 때문에 <laughs> 자제하려고요.
아, 장비 좋지. 너 그 롤러블레이드 생각난다. <laughs> 저기 어디 있지 않냐?
그건 내 방에 처박혀 언젠간 타겠죠.
너 방에 있나? 맞아. 있으면 언젠간 탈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음,
저는 뭘 했을까 생각을 하면 일단 그 저번에 그 교환학생 왔다는 그 친구?
음.
그 친구랑 만나가지고 원래 성수동 쪽 가가지고 성수동에 있는 약간 힙한 place들, 힙한 곳들 좀 약간 보려고 하고 이제 그래.
아, 아, 있지, 있지.
근데 저도 막 성수를 잘 아는 편은 아니니까 막 인터넷 엄청 찾아가지고 했어요.
음, 음,
근데 역시 계획과는 항상 달라지죠. 그 조금 살짝 늦게 만나게 됐는데 그날이 엄청 더워가지고 저번에 빙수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 안 먹었다 그래가지고 그럼 설빙을 갔어요.
음.
메론 치즈 딸기?
맛있는데.
메론 딸기 치즈?
어어어어. 그거 맛있는데.
그걸 시켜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맞아.
근데 친구는 또 그걸 처음 먹어보니까 막 그 메론 이렇게 써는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거랑 핫도그 떡볶이 뭐가 있어가지고 그거랑 같이 먹었는데 그 메론 설빙은 또 달잖아?
음, 신세계. 그치? 그니까. 어, 그런 게 있어? 음. 어, 달맵, 달맵.
달고 약간 매우면서 짠 걸 딱 달맵달맵 거기다가 차고 따뜻해.
아, 맛있겠다.
우리나라의 빙수 이거를 경험하게 해줘가지고 굉장히 뿌듯했고 그 친구가 이란에서 온 친구인데 예전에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어, 음,
그 강남에 있는 테헤란로 있잖아요.
어, 어,
저는 그 전까지는 몰랐었는데 테헤란로가 그냥 한국어인 줄 알아서 <laughs> 뭔지 몰랐어.
음. 어, 나도. 별 생각 없어.
어.
무슨 순우리 말인가?
근데 그 테헤란로가 그 이란의 수도?
음.
이란의 도시인데 교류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란에는 서울 그게 있고 서울로인가 그게 있고 서울에는 테헤란로가 있는 거죠.
음, 테헤란로가 있는 거야.
테헤란로를 한번 가보고 싶다 그런 얘기를 했어가지고 그 테헤란로 비석을 찾으러 갔었어요.
음,
그 테헤란로 한글로 써있고 그 밑에는 이제 그 페르시아어로 이렇게 써있단 말이에요.
어,
خیابان. خیابان تهران.
خیابان تهران.
Oh, <laughs>
Are we right from right to left?
I'm from right to left. 친구 너무 좋아하는 거야. <laughs> 너무 귀여워가지고 재밌었고요.
음.
막 이란과 우리나라가 그러한 관계였다는 것이 새로운 발견이었습니다.
그니까, 그니까.
조카가 한 명 있는데 조카가 그 지금 살고 있어가지고 저번에 오랜만에 했어요.
음, 음.
근데 하는데 진짜 한국말 너무 <laughs> 너무 못하는 거예요.
잘해? 아, 못해.
너무 막 걱정이 돼가지고 전화 끊고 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음.
<laughs> 내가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한테 보낼 이제 애기 뭐 공부하는 물품이나 뭐 사운드북 그다음에 책 그 번개장터에서 50권 사가지고 그렇게 해서 보냈었고요.
이 바이링구얼이 될 수 있는 환경인데도 그게 안, 뭐, 안 되고 있으니까.
9월? 응응응. 응응응. 맞아, 맞아. 우리는 모두 알잖아. 언어의 소중함, <laughs> 언어 능력을 가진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지.
그래서 그거 박스가 다 합쳐서 30kg가 넘어가지고 뒤에는 끌차를 이용했어.
응, 응, 응. 잘했어, 잘했어.
<laughs> 끌차에 그 박스 큰 거 두 개 해가지고 보내서 그래서 그것도 있고 그 제가 본가가 멀리 떨어져 있는데 취업해가지고 여기 서울 온 다음에는 6개월 동안 못 갔어요.
음, 너무 힘들었겠는데?
오랜만에 이제 본가에 그 가족들이랑 다 같이 내려가가지고 되게 아쉽게도 한 이틀 밤?
음, 맞아.
딱 이틀 밤만 자고 이제 돌아왔는데 주로 한 거는 이제 애기들, 조카들이랑 같이 놀아준 거였고 겨울왕국 그 따서 조립하기라는 그거를 제가 사갔거든요.
음, 음, 그런 게 있어.
그래서 근데 그걸 두 개를 사갔어야 했어.
잘했다.
하나니까 막 거기 사이에서 막 되게 난감한 거야. 근데 어쨌든 애기들이 굉장히 좋아했고 그래서 또 뭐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고 저랑 사촌 동생이 되게 그 애기들 뭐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잘 봐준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우리랑 헤어지는 게 되게 아쉬웠는지 막 한 명은 이제 우리랑 빠빠이 할 때 울고 한 명은 안 울었어요.
아, 알지, 알지. 어,
나중에 이제 그 차 타고 집에 가는 길에 갑자기 영상통화 와서 보니까 얘가 <laughs> 울고 있는 모습이 그냥 보이는 거야.
어. <laughs> 울고 있어.
알고 보니까 우리랑 빠빠이 하고 우리가 그 친구 집에서 이틀 동안 잤었거든요.
응, 응. 어,
근데 빠빠이 하고 나서 우리가 그 자기 집에 가 있는 줄 알았던 거야. 근데 왔는데 우리가 없으니까 <laughs> 막 울면서 이모들 어디 갔는데 이모들 집에 있는 줄 알았는데 없다고.
어, 어떡해. 응.
그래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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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울지 이랬는데 없어가지고 막 하면서 그 와중에 또 캡처해가지고 <laughs> 아 애기가 우네 귀여워 이래서 캡처를 했죠.
어, 이제 자기 볼 거니까 안 울지 나는 이랬는데 <laughs> 없어. 귀여워라. 귀여워. 음,
확실히 되게 엄청 짧게 며칠만 보고 오는 거라서 되게 아쉬웠고 조카들이 다 되게 어려가지고 애기들 너무 귀여운데 많이 못 봐가지고 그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음, 음,
그 교환학생 그 친구의 친구들이랑 저녁 먹는 거를 먹게 됐어가지고 그 우리가 놀러 간 곳 근처에 경희대가 있어가지고 경희대를 들어가서 막 이렇게 한번 쭉 봤는데 경희대가 진짜 예쁘더라고.
어, 음, 어, 음, 음.
고려대 이쁜 건 알았거든요. 뭐 완전 무슨 유럽 건축?
어, 그치. 건물 자체가 되게 예뻐.
경희대 예쁘구나. 근데 언덕이 많구나.
음.
<laughs> 느낀 점.
조금 힘들구나.
조금 힘들었구나. <laughs> 그날이 이제 빙수 먹었던 날인데 빙수도 맛있었고 어쨌든 나름 그래도 지난 2주 동안 뭔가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음,
지원이가 열심히 일을 한 동안.
많이 했네. 고통받고 있었어.
<laughs> 일단 그랬답니다.
불타고 있었어. 다음 격주빌동에는 조금 더 행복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laughs> 맞아요. 사람이 언제나 행복할 수는 없으니까. 예.
자, 안녕!
자, 안녕.
안녕.